자, 형님들 안녕하세요. 정신입니다. 자, 이 오림의 흔적 이 단계가 좀 구멍이 나가지고 이 단계 한번 채우러 가보겠습니다. 고고고. 아, 아데나가 없네요. 할파스.
내가 취급하지 않는 물건은 없답니다.
본계정은 이미 깨버려가지고 부계정으로 깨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이아가 없네? 이 단계 다이아 없이
비겁자의 최후는 언제나 비참하지.
에볼? 에볼이 좋았었나? 에볼이 좀 윈드워커, 윈드워커 느낌이었나? 잘 모르겠네. 기억이 안 나네. 잠깐만, 여기서 좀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어, 이건 뭐지? 올마이트가 어떤 스킬이지? 저도 저번, 이, 저도 오림의 흔적이 저번 시즌이 처음 시작한 거라서 부족할 수 있다는 거, 저도 초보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초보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한 중수? 아닌가? 중수도 아닌가? 최대한 시너지를 맞춰본다는 느낌으로 브루탈이랑 나, 마그마만 나오면 되거든요? 맞춰질 수도 있으니까. 안 될 것 같죠? 아니지. 여기서 앱솔을 부른 다음에 시너지는 포기를 해야겠는데요. 다이아도 없어가지고. 어? 아니네? 아, 아, 이뮨 못 봤구나. 올마이트 한 번도 안 써보긴 했는데 시너지는 포기하는 걸로. 뱀파이어로 갈게요. 그래도 형님들 혹시 뭐 다이아가 여유가 있다면은 아끼지 마시고 시너지 맞추시면 쉽게 깰 수 있습니다. 다이아, 다이아 쓰면서 이제 좀 깨보고 좀 익숙해지면은 이제 안 쓰는 식으로 하면 좋겠죠. 완전 좀 근접 스킬들인데 다. 또 이번도 쎄한데 느낌이 또, 또 이 단계는 진짜 그냥 본계정은 되게 쉽게 깼는데 녹화를 안 했어가지고 이 단계만 지금 빵꾸가 났거든요. 설마. 원래 좀 경험치 올리는 걸 좋아하는데 지금은 안 되겠다. 뭔가 느낌이 쎄하기 때문에 한 판 한 판이 진짜 너무 빡세네. 사 단계도 진짜 겨우 깼거든요?
거기다 사실 본계정 오늘 오 단계 한번 실패하고 두 번째 깨가지고 좀 불안불안합니다. 벌써. 일단 뭐 공격 스킬을 좀 먼저 X 찍는 방향으로. 어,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좀 쿨타임이 길었나? 원래 되게 빨리 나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? 원래 이랬나요? 설마 이것도 못 깨진 않겠죠? 이것도 못 깨면 진짜 접어야 된다.
근데 이게 범위가 어느 정도인 거지? 자, 여기서 보스를 너무 못 잡는데? 어? 잠깐만. 큰일 날 뻔. 진짜 이 단계의 저주가 휴. 이 단계 깨지 말라는 줄 알았네. 이 스킬 두 개 max니까 안전하게. 아무리 봐도 참 못하, 저처럼 이제 좀 못하는 사람이 보면은 정말 좋을 것 같죠? <laughs> 나같이 못해도 깰 수 있다. 오림의 흔적? 어렵지 않다. 바포까지 잡아주고. 음, 근데 되게 빨리 잡혔는데요? 바포가?
설마 여기 껴서 죽진 않겠죠? 보스를 일 분 남기고 잡아가지고. 와우. 오케이! 이 단계도 깔끔하게, 깔끔한 거 맞죠? 깼고, 제가 이제 오 단계까지 깨놨는데 육 단계, 칠 단계, 팔 단계까지 클리어 영상이 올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이 단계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가보겠습니다. 빠이!